요양원 가셔야죠, 어머니. 그 말이 칼처럼 꽂혔다. 아들마저 아무 말이 없었다. 그날 밤 냉장고 위에 쪽지를 붙였다. 나는 멀쩡하다. 나를 찾지 마라. 내 이름은 박정숙, 올해 75. 남편은 오래전에 떠났고 아들 하나를 키워 이 자리까지 버텨왔다. 평생 장사하며 남은 돈으로 이 집을 지었지. 그런데 지금 나는 이 부엌에 혼자 앉아 있다. 내가 왜 이곳까지 오게 됐냐고? 며느리가 나를 요양원에 보냈다. 나는 아직 멀쩡했다. 밥도 짓고 장도 볼 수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내 집이 내 것이 아니었다. 밤새 잠이 오지 않았다. 요양원의 시계는 늘 같은 속도로 돌아가는데 내 마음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다. 누워 있으면 천장이 내 얼굴을 내려다보는 것 같았다. 그 하얀 천장엔 아무것도 없었다. 누군가의 이름도, 내 지난 세월도, 내가 지켜온 가족의 흔적도 없었다. 이곳에 들어온 지 벌써 2년. 그 사이 나는 서서히 사람들에게서 잊혀졌다. 아들은 한 달에 한 번, 며느리는 두 달에 한 번 왔다. 그나마 요즘은 그조차도 뜸했다. 그들이 올 때마다 나는 괜찮다고 했다. 여기서 잘 지내. 밥도 잘 나오고 사람들도 좋아. 하지만 그 말은 전부 거짓이었다. 이곳은 따뜻하지 않았다. 여긴 남은 생을 조용히 정리하라는 곳이었다. 오늘도 창문을 열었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스며들었다. 창밖엔 오래된 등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고 가지마다 묵은 눈이 덮여 있었다. 그 나무는 마치 내 인생 같았다. 언제부터인가 봄이 와도 꽃이 피지 않았다. 나는 서랍에서 낡은 봉투를 꺼냈다. 그 안에는 지난주에 몰래 작성한 서류가 있었다. 은행 잔고를 정리하고 자동이체를 끊고 남은 돈 일부는 이미 내 친구 명의로 옮겨두었다. 아들이 모르게. 나는 더 이상 그들이 내 삶을 결정짓게 둘 생각이 없었다. 사실 요양원에 처음 들어오던 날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 그날 아들은 말했다. 엄마, 잠깐만 계세요. 우리가 자주 찾아뵐게요. 하지만 잠깐은 끝나지 않았다. 시간은 멈췄고 나는 그 안에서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다.
어느 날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시어머니는 여기 있는 게 편하시잖아요. 집에 계시면 불편해요. 그 말이 내 귀를 찢었다. 그녀의 말 속엔 가족이라는 단어가 없었다. 그때부터였다. 내 마음속 어딘가가 서서히 식기 시작했다. 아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 때 나는 깨달았다. 이제 나는 그들에게 짐일 뿐이라는 걸. 그래서 결심했다. 이곳을 떠나기로. 그들이 나를 잊었다면 나도 그들을 버리기로. 하지만 그냥 떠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나를 얼마나 가볍게 여겼는지 보여줄 것이다. 내가 평생 모은 돈, 내 이름으로 남겨둔 모든 것들, 그걸 그들의 손에 절대 남겨두지 않을 것이다. 나는 거울 앞에 섰다. 주름진 얼굴, 하얗게 샌 머리카락. 젊었을 땐 저 얼굴이 참 싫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이 얼굴엔 버텨온 세월이 있고 속지 않은 눈빛이 있다. 오늘 나는 그 눈빛으로 다시 살아볼 것이다. 가디건을 꺼내 입고 침대 밑에 숨겨둔 낡은 운동화를 꺼냈다. 직원들이 순찰하는 시간은 새벽 3시. 그때가 지나면 출입문은 잠깐 열려 있다. 나는 그 틈을 노릴 것이다. 이제부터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직접 써 내려가려 한다. 누군가는 나를 불쌍하다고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불쌍한 건 내가 아니다. 자신의 어머니를 요양원에 가둬둔 채 죄책감조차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이야말로 진짜 불쌍한 인생이다. 오늘 밤이 지나면 나는 여길 떠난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산다. 내가 잃었던 이름을 되찾고 그들이 잃게 될 모든 걸 직접 확인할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를 날이 오겠지. 그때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때쯤이면 이미 세상 어딘가에서 자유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을 테니까. 문이 닫히는 소리가 뒤에서 들렸다. 나는 천천히 복도를 걸었다. 새벽 3시 반, 모든 불이 꺼진 시간. 간호사실의 불빛만이 어둡게 깜빡이고 있었다. 누군가의 코 고는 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커튼 소리, 그 모든 것이 내 발소리를 감추어 주었다. 나는 손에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있었다.
그 안엔 신분증, 약간의 현금, 그리고 오래된 사진 한 장. 사진 속엔 젊은 시절의 내가 있었다. 남편과 아들, 그리고 내가 웃고 있었다. 그 웃음은 지금의 나에게 낯설었다. 출입문 앞에 섰을 때 문 옆에 있는 CCTV가 눈에 들어왔다. 그동안 수없이 바라보던 그것. 내가 감시받고 있다는 증거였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며칠 전부터 직원이 열쇠를 걸어두지 않는다는 걸 알아냈다. 습관이 무섭다고 그들은 늘 같은 행동을 반복했다. 그 틈을 나는 기다려왔다. 손잡이를 돌렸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밖은 생각보다 더 차가웠다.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고 숨이 흩어졌다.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그 문을 다시 열 일은 없을 테니까. 요양원 정문 앞엔 가로등이 하나 있었다. 빛은 희미했고 내 그림자는 길게 늘어졌다. 그 그림자를 보며 생각했다. 이게 나였구나. 가족이, 돈이, 집이 다 있었을 때도 정작 나는 내 그림자조차 제대로 보지 못했다. 발걸음을 옮기며 나는 길가의 버스 정류장을 향했다. 첫 차는 새벽 5시. 아직 2시간이나 남았다. 하지만 기다릴 수 있었다. 이제 나는 누군가를 위해 서두를 이유가 없으니까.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며 하늘을 올려다봤다. 별이 몇 개 보였다. 그 작은 빛들이 나에게 말을 걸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그 말이 내 가슴을 울렸다. 머릿속에 며느리의 얼굴이 떠올랐다. 냉정하고 계산적인 눈빛. 그녀는 내 통장을 확인하던 그날 분명히 이렇게 말했다. 이건 효도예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효도라. 그 말이 아직도 내 귓가에 남아있다. 효도란 그럴듯한 포장지일 뿐이었다. 속을 열면 욕심뿐이었다. 나는 버스 정류장 옆 공중전화로 향했다. 몇 년 만에 눌러보는 번호였다. 여보세요? 낯선 듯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나야, 순자야. 전화기 너머로 잠시 정적이 흘렀다. 설마, 내가? 순자야, 너 지금 어디야? 나 이제 나왔어. 내가 말한 그 방 아직 있지? 그녀는 울먹이며 대답했다.
있지. 언제든 와. 그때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풀렸다. 이 세상에 아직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몰랐다. 나는 전화를 끊고 주머니 속 작은 봉투를 꺼냈다. 그 안엔 며느리 이름으로 된 통장 사본이 들어 있었다. 그녀가 몰래 내 명의에서 돈을 빼돌리던 기록, 그걸 발견했을 때 나는 울지도 화내지도 않았다. 그저 차분히 생각했다. 이제 나도 이 판에 끼어야겠구나. 복수란 단순히 되갚는 게 아니다. 내 삶을 다시 되찾는 과정이다. 그녀가 나를 버렸듯 나도 그녀의 안일한 세상을 무너뜨릴 것이다. 멀리서 버스 불빛이 다가왔다. 엔진 소리가 귀를 스쳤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섰다. 이제 다시 돌아갈 이유는 없다. 차가 멈추고 문이 열렸다. 할머니, 새벽부터 어디 가세요? 운전기사가 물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나 집에 가는 길이에요. 서울로 돌아온 건 참 오래간만이었다. 버스 창문에 비친 도시는 낯설었다. 내가 알던 그 길, 그 건물들은 다 사라지고 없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차분했다. 이제는 내가 잃은 걸 되찾으러 가는 길이니까. 친구 미정의 원룸은 오래된 빌라 2층에 있었다. 문을 열자 따뜻한 된장국 냄새가 풍겼다. 세상에 내가 진짜로 나왔구나. 미정은 내 손을 꼭 잡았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조용히 웃었다. 이제 나도 내일 좀 하려고. 며칠 동안 미정의 집에 머물며 계획을 세웠다. 며느리의 이름으로 된 통장 사본, 내 재산 관련 서류, 그리고 그들이 숨기려 했던 부동산 명의까지 모든 걸 정리했다. 요양원에 있을 때 이미 준비를 해뒀다. 직원들의 컴퓨터를 관리하던 청년에게 소액을 건네고 내 명의로 된 문서를 몰래 출력했었다. 그땐 그저 혹시 몰라서였다. 하지만 지금은 그 모든 혹시가 내 무기가 됐다. 며느리가 내 돈을 빼돌리던 흔적은 명확했다. 그녀는 아들 몰래 내 명의로 대출을 받고 그 돈으로 자기 가게를 열었다. 시어머니 이름으로 하면 세금 덜 내요. 그녀가 그때 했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남는다. 나는 그 말을 믿었고 그녀는 그 믿음을 이용했다.
하지만 사람은 결국 자신이 만든 함정에 걸리게 된다. 며느리의 가게 이름, 다온리빙. 나는 그 이름을 포털에서 검색했다. 사업자 등록번호가 그대로 떴다. 그리고 대표자 이름 옆엔 내 이름이 있었다. 순간 웃음이 나왔다. 그녀는 너무 쉽게 생각했다. 죽은 사람 취급한 노인이 다시 세상으로 걸어 나올 줄은 몰랐겠지. 며칠 뒤 나는 작은 우편물을 보냈다. 발신인은 없고 받는 사람은 며느리 이름이었다. 봉투 안엔 단 한 장의 종이만 들어 있었다. 대표님, 서류 검토건 관련해 연락드립니다. 그 밑에는 변호사 사무실 이름을 적었다. 물론 그건 가짜였다. 하지만 그녀는 모를 것이다. 진짜와 가짜의 경계는 두려움이 만든다. 그날 오후 미정이 물었다. 진짜 그 여자를 용서 못하겠어? 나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다. 용서라는 건 죄를 인정하는 사람에게 하는 거야. 근데 걔는 아직도 자기가 잘했다고 믿고 있어. 그 말이 입에서 나오자 내 마음이 이상하게 가벼워졌다. 복수가 아니라 정리를 하고 싶었다. 그녀가 나를 어떻게 버렸는지 그 대가를 알게 하고 싶었다. 다음 날 나는 며느리의 가게 앞에 섰다. 커다란 유리창 너머로 그녀가 웃으며 손님을 맞고 있었다. 모던한 인테리어, 고급진 음악, 그녀는 완벽히 새 삶을 사는 듯했다. 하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같았다. 냉정하고 계산적이고 사람의 온기가 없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 한켠이 시렸다. 나도 저랬던 시절이 있었다. 살기 위해 계산했고 자식의 앞날을 위해 희생이라 믿었다. 결국 내 인생을 나 스스로 쥐어짜며 살았던 그 시절. 그녀도 어쩌면 나를 닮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스쳤지만 곧 고개를 저었다. 비슷하다고 해서 같은 건 아니다. 나는 사랑을 지키려 애썼지만 그녀는 사랑을 이용했다. 그날 밤 나는 다시 펜을 들었다. 손이 조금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다. 이 서류를 세무서와 은행에 보내주세요. 변호사에게 대신 보낼 의뢰서였다. 진짜 법적 조치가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세상은 이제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할 것이다. 창밖엔 비가 내리고 있었다.
그 소리를 들으며 문득 생각했다. 복수라는 게 꼭 피를 보는 일만은 아니다. 때로는 침묵이, 서류 한 장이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법이다. 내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났다. 그건 분노가 아니라 오랜 세월 눌러왔던 자존심이었다. 이제야 알겠다. 나는 버려진 노인이 아니라 이름을 되찾으러 온 사람이다. 며칠 전부터 묘하게 조용했다. 며느리의 가게 앞을 다시 찾아갔을 때 문이 굳게 닫혀 있었다. 유리문 한가운데 붙은 임시 휴업종이. 그 한 장이 내게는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깃발 같았다. 그녀는 예상보다 빠르게 움직였다. 세무서에서 연락을 받고 은행 계좌가 일시 동결되었다는 걸 알았을 것이다. 그제야 내 이름이 얼마나 무겁게 쓰였는지 깨달았겠지. 평생을 바쳐 만든 신뢰를 그토록 가볍게 이용한 대가를 이제서야 치르게 된 것이다. 나는 여전히 미정의 집에 머물고 있었다. 작은 방 한쪽에는 서류철과 메모지가 쌓여 있었다. 그걸 들여다보며 마음 한편이 묘하게 허전했다. 이 복수가 끝나면 나는 어디로 가야 할까? 복수 이후의 삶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어머니, 나야. 아들의 목소리였다. 잠시 숨이 멎는 줄 알았다. 엄마, 요양원에 없다고 해서 놀랐어요. 대체 어디 계세요? 나는 천천히 대답했다. 내가 걱정할 일 아냐. 이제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 그는 당황한 듯 말을 더듬었다. 그게 지금 큰일 났어요. 가게도 세무조사 들어오고 현주가 며느리가 병원에 있어요. 병원이라니. 그 말에 가슴이 살짝 흔들렸다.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다. 그건 내가 알 바 아니지. 그렇게 말했지만 내 속은 복잡했다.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속에 두 개의 목소리가 싸웠다. 하나는 그럴 자격이 있다고 말했고 다른 하나는 그래도 가족이지 않느냐고 속삭였다. 가족. 그 단어가 이렇게 낯설 줄은 몰랐다. 가족이라 믿었기에 상처를 입고 가족이라 부르지 않기 위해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와서 그 단어가 다시 나를 붙잡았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병원으로 향했다. 아들의 전화를 끊고도 발걸음이 그리로 향한 건 아마 아직 남은 정 때문일 것이다.
병실 문 앞에 서자 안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보, 나 진짜 그런 의도 아니었어. 시어머니 이름을 빌린 건 잠깐이었어. 그녀의 목소리는 이전의 냉정함이 사라진 채 떨리고 있었다. 나는 문을 살짝 열었다. 그녀가 내 모습을 보는 순간 눈이 커졌다. 어머니. 그녀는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팔에 꽂힌 링거가 그녀를 붙잡았다. 나는 천천히 걸어가 의자에 앉았다. 이제야 내 얼굴을 보네. 내 목소리가 낯설 정도로 차가웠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전 그냥 날 치매 노인 취급하고 내 이름으로 돈을 빼돌리고 내 집 팔아먹은 게 그냥이야? 그녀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그땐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아들 월급으로는 애들 학원비도 못 내고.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는 아무 감정이 들지 않았다. 힘들면 남의 걸 빼앗아도 돼. 그게 내가 배운 효도야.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병실 구석에서 고개를 떨군 채 서 있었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아들의 눈을 똑바로 봤다. 넌 알았지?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나도 알고 있었어. 그냥 그때는 아무 말도 못했어. 그 한마디에 세상이 멈추는 것 같았다. 요양원에 나를 보낼 때 그는 모든 걸 알고 있었다. 그냥 외면했을 뿐이었다. 그제야 모든 게 명확해졌다. 내가 진짜 복수해야 할 사람은 며느리가 아니라 내 아들이었다. 나를 버리도록 내버려둔 그 침묵, 그게 더 잔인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 쪽으로 걸었다. 아들이 다급히 내 뒤를 따라왔다. 엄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천천히 돌아서며 말했다. 이제야 진짜 내 엄마로서 마지막 일을 해야겠지. 그 말이 내 입에서 흘러나올 때 이상하게도 눈물이 한 방울 떨어졌다. 그건 슬픔이 아니라 끝을 알리는 눈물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다시 요양원 근처로 돌아왔다. 아무도 내가 거기에 다시 올 거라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처음으로 그곳이 감옥이 아니라 내가 잠시 숨어 있었던 피난처였다는 걸 깨달았다. 텅 빈 방. 창문 틈으로 스며드는 바람 냄새가 묘하게 따뜻했다. 나는 오래된 서랍을 열고 흰 종이를 꺼냈다. 그리고 펜을 들었다. 이건 내 마지막 기록이 되겠구나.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편안했다. 현주에게. 나는 그렇게 첫 줄을 썼다. 너를 미워했어. 아니, 미워하지 않으려 노력했어. 하지만 내가 내 이름을 팔아먹었을 때 내가 평생 쌓은 삶의 존엄이 무너졌다는 걸 넌 몰랐겠지. 한참 동안 펜이 멈췄다. 눈앞에는 며느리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날 병실에서의 초라한 표정, 그건 거짓이 아니라 진심이었다는 걸 지금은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다. 너도 결국 이 집이라는 감옥에 갇힌 희생자였을지도 모르겠구나. 그 한 줄을 적는 순간 눈물이 번졌다. 나는 너를 용서하진 않겠지만 너를 증오하며 남은 생을 살고 싶지도 않다. 그리고 두 번째 편지를 꺼냈다. 민수에게, 내 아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였다. 넌 언제나 착한 아들이었지. 하지만 착한 아들이라는 말 뒤에는 늘 비겁함이 숨어 있었다. 내가 침묵했을 때 나는 버려졌다. 그 침묵이 칼보다 더 아팠단다. 잠시 펜을 멈췄다. 그래도 아들이니까. 그 생각이 들자 문득 웃음이 났다. 그래도 너는 내 아들이야. 끝내 나를 지켜주지 못했지만 이제라도 내가 나를 기억해주길 바란다. 편지를 다 쓰고 나서 나는 창문을 열었다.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다. 멀리 산등성이에 해가 지고 있었다. 그 붉은 노을 속에서 나는 내 과거를 하나씩 불태우는 기분이었다. 복수는 끝났다. 그리고 남은 건 공허였다. 하지만 그 공허가 낯설지 않았다. 오히려 그 안에 진짜 자유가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요양원 정문을 천천히 걸어 나왔다. 문 옆에 앉아있던 간호사가 나를 보고 놀라 물었다. 어머니, 어디 가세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이제 집으로 가야지. 그 집이 어디인지 나조차도 몰랐다. 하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편했다. 길 위로 가로등 불빛이 하나둘 켜지고 나는 그 빛을 따라 천천히 걸었다. 발밑에서 낙엽이 바스락거렸다. 그 소리가 마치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넘기는 소리 같았다. 잠시 멈춰서서 하늘을 올려다봤다. 별 하나가 반짝였다. 그 빛이 내게 속삭이는 것 같았다. 이제 됐어. 충분히 아팠고 충분히 견뎠어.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했다. 그래, 이제 정말 괜찮아.